안녕하세요, 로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이제 평소에 방송 안 올려서 오늘 한번 올려볼까 하는데요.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누구누구 때문에. 네, 오늘 할 말은 바로 우리 루피님 있잖아요. 루피님의 채널이 생겼어요. 네, 자, 제 유튜브 들어가셔서 이렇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근데 요즘에 구독이 계속 취소하고 있어요. 네, 저도 이제 요즘에 방송 안 올리고 그러니까 어, 구독 취소할 만합니다. 네, 저도 저 같아도 구독 취소했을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 있죠. 제가 방송을 요즘 바빠가지고 못 올렸는데요. 바쁘기보다는 제가 그냥 안 올린 거죠. 게다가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시험 공부도 해야 돼요. 그럼 일단 오늘 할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유튜브 들어가서 채널에 가보시면 우리 노노이님도 있는데, 노노임은, 아, 노노이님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방송 접으셨지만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대망입니다. 이제 우리 루피님인데요. 루피님 이제 방송 시작하셨는데 이미 영상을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영상이 아주 많습니다. 루피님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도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 루피님도 열심히 이 방송을 준비하셨을 텐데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냥 루피님 이렇게 영상이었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